오늘 다복 시리즈 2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미 우리가 받은 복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에베소서를 네 번에 걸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미 우리가 받은 복 첫 번째 시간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오늘 보낸 편지를 일컬어서 에베소서라고 합니다. 근데 에베소 지역에 교회가 생겨났는데 그 교회가 핍박을 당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 믿는 것이 결코 출세의 길을 보장한다거나 사회적으로 강자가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가 사회적으로 핍박을 당하고 성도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차별을 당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의 소식을 듣고 목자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 하나님의 양들이 있었는데 목자였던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지금 당하는 어려움과 위로를 주옵소서. 어려움을 이겨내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얼마나 그 예수 믿는 것이 힘들었던지 여러 사람들은 예수 믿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순교를 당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묵상하며 기도해 본 결과 내가 쓰는 편지를 통해 에베소 교회 성도와 교회가 좀 위로받고 위로만 받을 뿐만 아니라 핍박과 환난을 이길 힘을 좀 전달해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었냐면 현실에 당하는 어려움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느냐? 성삼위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미 우리들에게 주신 복을 생각해보고 헤아려보고 그것을 붙잡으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현실에 당하는 그 어려움, 아무리 우리가 벗어나려고 몸부림치고 노력한다 한들 제자리거든요. 제가 한 책을 읽다가 어떤 박사님이 연구한 거를 봤는데, 사람이 눈을 가리고, 여러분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100m를 걸어간다고 칠 때 눈을 가리고 걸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거기 100m 목표로 삼은 도달해야 될 도달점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아마 거의 다가 도달하지 못합니다. 사람에게는 원형 반영이 있대요. 원형 반영. 눈을 감고 나는 앞으로 직진해서 걸어간다고 하지만 제자리를 돌고 있대요. 제자리를. 이건 병들어서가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라면 대부분 이런 원형 반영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 앞에 대부분 내 경험으로 해보려고 하고 우리가 힘을 합치면 이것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에는 뭐예요? 눈을 감고 제자리를 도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러한 어려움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와 또 이 땅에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는 모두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받은 복이 있으니 그 받은 복이 무엇인지를 꺼내서 무엇인지를 인지하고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것을 오늘 3절에 의하면 찬송하면 나에게 그것을 이길 만한 능력이 충분하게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제가 3절부터 앞으로 이 복, 우리가 다복시를 듣지만 신약성경 27권을 다 살펴보겠지만 이 다복 시리즈에 가장 어울리는 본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이미 우리가 받은 복 1, 2, 3을 살펴볼 텐데 본문이 3절부터 14절까지예요.
여기에 우리가 받은 복이 성부 하나님께서 주신 복, 성자 예수님께서 주신 복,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주신 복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이요, 이 복을 살펴보면서 뭐라고 시작하냐면 찬송하리로다 그랬어요. 왜 찬송을 합니까? 너무 감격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능력이 담겨져 있음을, 진정한 보화를 지금 발견한 거예요. 아, 여기에는 고난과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여기에 있었구나. 이것을 그래서 바울은 본인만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찬송하면서 이미 우리가 얻은 복을 찬송하면 그 능력으로 충분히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오늘 본문을 기록합니다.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1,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바울은 지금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복이 무엇인가를 들여다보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래요. 신령한 복이란 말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차원이 다른 복을 우리에게 남김없이 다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미 주신 복을 두 가지를 살펴볼 텐데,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맞다, 맞다, 그렇지, 이 복이 나한테 있었지. 여러분, 세상살이가 힘들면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이런 복을 때로는 잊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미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복에 대해서 눈이 열리시고 귀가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 가지 신령한 복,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신령한 복, 첫 번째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겁니다. 자, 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대요. 근데 언제 선택하셨는가? 창세 전이라고 합니다. 창세 전. 이 말의 뜻이 무한히 담겨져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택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격을 따지면 여러분, 여기서 선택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공로, 우리의 선행, 우리의 혈통, 우리의 가진 것, 이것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들어올 때 저기 가까운 에버랜드 가면요, 120 이하는 못하게 되어 있는 놀이기구 있어요. 그럼 내가 120, 119예요. 그럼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교회 들어오실 때, 여러분 옛날에는 뭐 요즘에 마트 가보면은 이렇게 막 물건 계산 안 하고 나가면은 삐삐삐삐삐 울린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교회 들어오실 때 이러고 울린 적 있으십니까? 나는 이번 주 기도 얼마 못했기 때문에 출입이 금지당했어, 뭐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자격을 우리들에게 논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창세 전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연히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쩌다가 걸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계획 속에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누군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도대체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나에게 납득이 될 만하게 설명을 해달라고 좀 해주십시오. 나에게 좀 속 시원하게 좀 해답 좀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사랑한다는데, 하나님이 사랑한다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딱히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여러분 이것에 대한 합당한 단어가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기가 막힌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기가 막힌 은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은혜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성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설명할 수 어떻게 설명합니까? 사랑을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해봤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을 기가 막힌 은혜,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할 수가 있고, 다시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봐도 이것은 아무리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은혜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은혜로 우리를 택하셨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우연히 우리를 택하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날 아신다는 얘기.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 주님께서 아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나를 찾아와 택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 주님이 정확하게 아셔서 정확하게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선택은 잘못되지 않았고 나를 향해 정확한 선택이라는 겁니다. 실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을 들으면 얼마나 여러분 섭섭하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대부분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극한의 환경에 처하거나 갑작스러운 어려움을 당하면은 하나님 왜 나 안 도와주십니까? 하나님 날 택하기나 하셨습니까? 하나님 선택이 실수 아닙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이미 다 아시고 은혜로 사랑으로 택하셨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를 보십시오. 그가 얼마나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자들입니까? 열심히 특심이 되어서 핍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핍박하러 가는 그 자리에 우리 예수님 찾아오셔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그가 어떤 사람인지 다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그를 창세전부터 택하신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가셨고 선택하셨고 사울이라는 이름을 바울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1장 1절에 자신의 선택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1장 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내가 은혜로, 나 같은 죄인 중에 죄인이, 괴수 중에 괴수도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면 내가 이렇게 변화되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은혜예요. 그러나 확실한 은혜이죠. 기가 막힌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선택이 실수가 아니라고 한다고 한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받은 자가 살아가야 하는 삶은 나를 향하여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나를 향하여 기대를 가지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실수로 선택하지 않은 이상은 우리를 계획 속에서 창세 이전부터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은 우리에 대한 아주 전망 있는 계획이 다 있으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계획이 있는 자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주신 신령한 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바울이 뭐 하고 있다고요? 찬송하고 있다. 감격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가 막혀 하고 있다는 겁니다. 놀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들에게 이미 주신 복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1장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양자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신학적 용어로 양자됨입니다. 양자됨. 여러분, 그런데 에베소서 2장에 바울이 이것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본래 어떤 자였는가? 우리는 불순종의 아들이었으며 공중 권세 잡은 자의 자녀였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사탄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누가 나를 알기나 하겠습니까? 누가 나에게 관심이나 갖겠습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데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입니다. 죄의 냄새를 풍기는 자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죄의 종된 신분에서 우리를 불러내어 하나님의 아들을 삼아주셨다, 양자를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복입니다. 복. 그런데 아들 삼아주신 것도 우리의 공로나 행위를 보시고 그렇게 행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억지로 날 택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유, 양자로 택해야 되겠는데 나밖에 없어서 내 차례가 되어가지고 양자를 택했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했을 때 우리의 면면을 보면 진노가 날 법도 하고 참 아쉬움 투성입니다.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들이 되게 하셨어요. 아들로 양자를 삼아 주셨을 때 어떻게 삼아 주셨느냐? 기쁨으로 선택했다. 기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은요, 우리를 아들로 삼아주시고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 이것만큼 값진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니던 시절에 제 친구들이 우리 아빠 누군지 알아? 막 이렇게 자랑을 해요. 우리 아빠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옛날에 자랑거리가 뭐예요? 우리 아빠 누군지 아닌 거예요. 니네 아빠가 뭔데? 우리 아빠 군인이다. 우리 아빠 회사원이다. 우리 아빠 장사한다. 이게 자랑거리예요. 여러분, 최근까지 뭐 금수저, 흙수저 막 이런 논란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된 이상 우리야말로 금수저 중에 금수저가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바로 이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에베소 교회 성도와 교회들이 핍박을 당하니까 여러분, 핍박을 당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람이요, 마음이 쪼그라듭니다. 마음이 연약해집니다. 어디 가서 자신감도 없어져요. 몸도 아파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양자된 아들들입니다. 그러니 어디 가서 부끄러운 자들 아니에요. 지금 당장 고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들의 신분과 여러분들의 존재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생각한다면 어깨 피십시오. 그 얘기입니다. 어깨 피고 다니라는 거예요. 쪼그라들고 다니고, 당신 교회 다닙니까? 예, 전 교회 다닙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라는 거예요. 옛날에 저희 아버지가 슈퍼마켓을 했어요. 쫄딱 망해가지고 인천으로 이사가서 슈퍼마켓을 하는데 옆에 있는 양복점 장로님 아들이 저를 전도했거든요. 근데 그 양복점 일 잘 안 나와요. 제가 하도 그때 많이 쪼그라들어가지고. 양복점 장로님은요, 그랜저를 타고 다녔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뭘 타고 다녔느냐? 포터 아십니까? 포터. 슈퍼를 하니까 그 뒤에다가 그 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포터. 우리 아빠 그랜저 샀다! 그럴 때 저는 한마디도 얘기를 못했어요. 포터. 포터. 속으로 <laughs> 젠장 포터. <laughs> 아, 참. 여러분, 그런데 우리 아버지가 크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데 여러분 기쁨으로 우리를 선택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폭탄 게임 압니까? 가족 오락관 막 여기다가 시작할 때 불을 붙여요. 그러면 막 포탄이 터져요. 그럼 대답을 해야 돼요. 사회자가 물어보는 거 대답 맞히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줄 수 있어요. 막 터지는데 다 자기 앞에서 터지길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냥 처음부터 끌어안고 내가 그냥 나한테 터지게 할게요. 안심하세요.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gasps> 터질까 봐 옆으로 돌리고 옆으로 돌리고 옆으로 돌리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기 싫어가지고 야 네가 선택해라 네가 선택해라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성부 하나님께서 내가 택하겠노라. 여러분 그런데 기쁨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감동이고 감사이고 감격입니다. 근데 이것을 좀 더 들여다보면 그냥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과 희생과 헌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사랑과 희생과 십자가가 우리를 택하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탄의 어둠의 자식들이었어요. 그런데 사탄 마귀가 자신의 종으로 삼고 있는 우리를 그냥 내어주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 그 값을 지불하시면서 우리들을 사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요, 값싼 은혜가 절대로 될 수가 없고 너무나도 값지고 또 값지고 값을 매길 수가 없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이것을 찬송하리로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설명을 안 드렸는데 바울의 지금 찬송은 3절부터 14절까지 무려 202개의 단어를 사용하면서 이게 한 문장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세 개로 지금 나눴어요. 한 문장이에요. 왜요? 찬송하다 보니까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격이 끊을 수가 없도록 지금 바울을 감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 교회와 성도님들이여, 그리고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오고 오는 모든 세대들이여, 환난과 핍박이 조직적으로 거대하고 또 나를 향해 거센 파도와 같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앞에서 벌벌벌벌 떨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받은 복, 특별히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받은 복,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기쁨으로 하나님의 아들들 되게 하신 양자됨을 깊이 나와 같이 묵상해 보십시오. 기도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신령한 복을 생각해 보면 그 문제보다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기쁨이 그 모든 문제보다 훨씬 더 크고 또 크고 위대하다는 것을, 그곳에 힘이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여러분 다 신령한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다 받으셨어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믿기만 한다면 이미 우리가 받은 복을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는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 받은 복은 이 땅에서 줄 수 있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신령한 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미 주신 복을 여러분 꺼내 보십시오. 묵상해 보십시오. 기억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읽어 보십시오. 기도해 보십시오. 적용해 보십시오. 결국엔 여러분 마음과 입술에서는 찬송이 흘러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해봤는데도 찬송이 안 나온다? 그러면 교회에서 철야기도 하십시오. 내가 어디가 부족한가? 철야기도 하면 반드시 여러분 입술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찬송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이 있어야 우리가 처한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의 한계를 뛰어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이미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승리하는 말씀의 주인공, 다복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